저는 평생을 피부 노화 연구에 바쳐온 칠십 세 피부과 박사 박수진입니다. 대부분 꿀은 먹는 음식이라고만 생각하시죠? 그런데 저는 세안 단계에서 꿀을 사용합니다. 촉촉함이 아침에 이 방법으로 얼굴을 한 번만 씻어도 피부에 자연스러운 윤기가 돌고 하루 종일 로션을 바르지 않아도 촉촉함이 유지돼요. 많은 분들이 동안 피부를 만들기 위해 백화점에서 비싼 제품을 사시잖아요. 사실 저도 과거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고급 크림에 의존하고 세정력이 강한 제품으로 이중 세안을 반복하면서 이 정도면 충분히 관리하고 있다라고 믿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피부는 점점 더 건조해지고 탄력도 잃어갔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진짜 동안 피부는 가격 높은 화장품이 아니라 세수하기 전 오 분의 습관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을요. 수십 년간 수많은 분들의 피부를 관찰한 끝에 발견한 진실입니다. 폼클렌징으로 피부를 닦아내듯 박박 씻고 톡 쏘는 토너로 마무리하는 그 과정이 오히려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고 있었던 거죠. 어느 날 우연히 꿀에 한 가지 재료를 섞어 얼굴에 발라봤습니다. 처음엔 그저 실험이었지만 단 사흘 만에 피부가 달라지는 걸 느꼈어요. 세안 후 당기던 느낌이 사라지고 피부가 부드러워졌습니다. 이 주쯤 지나자 눈가 잔주름이 옅어지고 한 달 뒤에는 사람들이 먼저 무슨 관리 받으셨어요? 라고 물어보더군요. 그때부터 이 방법을 주변 분들께 알려드렸는데 대부분 비슷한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특히 건조함과 잔주름으로 고민하시던 육십 대 이후 분들께서 눈에 띄는 개선을 보이셨어요. 비싼 화장품 없이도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되찾을 수 있구나 확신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깨끗이 씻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세정력이 강한 제품으로 피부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안 전단 삼 분만 바르게 쓰면 피부는 완전히 다른 변화를 보여줍니다. 우리 피부는 생각보다 훨씬 똑똑하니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몰랐던 천연 세안의 비밀을 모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꿀 한 스푼이 어떻게 피부 나이를 되돌릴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조합이 가장 효과적인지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 내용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정말 놀라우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얼마 전 제 동창회에서 있었던 일을 말씀드릴게요. 한 친구가 모임 중에 그러더라고요. 요즘은 사진 찍을 때마다 뒤로 숨게 된다고요. 손주는 예쁜데 자기 얼굴이 너무 늙어 보여서 함께 찍기가 싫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정말 아팠습니다.
저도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거든요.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진 피부와 깊어진 주름을 보면서 나이를 실감하게 되잖아요. 예전처럼 탱탱하고 생기 있던 모습은 어디 가고 칙칙하고 건조한 얼굴만 남은 것 같아서 속상하죠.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제 손에 직접 꿀을 덜어서 보여줬어요. 나는 이걸로 세수한다고 말이에요. 처음에는 다들 웃었습니다. 꿀로 세수를 한다니 말도 안 된다는 표정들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진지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 왜 효과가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렸죠. 그 중에서 제 말을 믿고 집에 가서 바로 시작한 친구가 있었어요. 삼 주가 지난 후 다시 만났을 때 그 친구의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눈가 잔주름이 확실히 옅어졌고 얼굴빛이 환해진 거예요. 피부톤도 한결 밝아지고 건강해 보였죠. 본인도 너무 신기하다면서 거울 보는 게 즐거워졌다고 하더라고요. 화장할 때 파운데이션이 들뜨지 않고 피부에 잘 먹는다면서 정말 고마워했습니다. 그 친구만이 아니었어요. 육십오 세 최민경님은 평생 건조한 피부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꿀세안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코 옆 각질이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칠십일 세 정순자님은 아침마다 푸석하던 피부가 촉촉해지면서 로션을 안 발라도 될 정도라고 놀라워하셨죠. 이렇게 작은 변화 하나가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는 걸 직접 목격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만 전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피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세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뒤에 나올 올바른 천연 세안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피부 관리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여러분의 피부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비싼 화장품이나 피부과 시술 없이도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그럼 이제 꿀세안이 왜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지 그 과학적 원리와 실천 방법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꿀세안의 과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꿀은 자기 무게의 이십 배 이상 수분을 끌어당기는 천연 보습제예요. 이게 정말 놀라운 능력인데요. 세안 전에 꿀을 얇게 펴 바르면 피부의 수분이 증발하지 않게 보호막을 형성하게 됩니다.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수분을 잡아두는 힘이 약해지잖아요. 그런데 꿀이 그 역할을 대신해주는 거예요. 한국피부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꿀 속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피부 산화 스트레스를 삼십 퍼센트 이상 낮춰준다고 나와 있어요. 이건 고가 항산화 크림과 유사한 수준의 효과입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줄어든다는 건 피부 노화 속도가 느려진다는 뜻이거든요. 비싼 돈 주고 크림 살 필요 없이 꿀 한 병이면 되는 거죠. 육십팔 세 박영희님 같은 경우를 보면 더 확실해요. 매일 아침 꿀 세안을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화장 후에 들뜨던 코 옆이 촉촉해졌다고 하셨어요. 건조한 피부가 차츰 유연해지면서 눈가 잔주름도 완화되었죠. 본인이 제일 놀라셨다면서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세수하기 삼 분 전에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가볍게 적시세요. 그 다음 꿀 한 티스푼을 손에 덜어서 양손 바닥으로 비벼서 얇게 펴주세요. 그 상태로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두드리듯이 톡톡 올려주는 게 좋아요. 이제 양치를 하시면 돼요. 양치하는 동안 딱 삼 분 정도 시간이 지나잖아요. 바로 그 시간이 꿀이 피부 속으로 스며드는 황금 시간입니다. 꿀의 영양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세포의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주는 거예요. 삼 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내시면 됩니다. 혹시 꿀의 끈적임이 싫으신 분들 계시죠? 그럴 때는 꿀에 알로에겔을 한 방울만 섞어보세요. 끈적임이 훨씬 덜하면서도 효과는 그대로예요. 알로에도 진정 효과가 있어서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뜨거운 물로 세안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꿀의 효능이 열에 약해서 다 사라져버리거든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꿀을 먹는 것으로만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그런데 꿀은 먹는 것보다 피부에 바르는 게 훨씬 더 직접적인 효과를 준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피부 재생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이런 외부 도움이 정말 필요해요. 꿀세안의 또 다른 장점은 피부 피에이치 균형을 맞춰준다는 거예요. 우리 피부는 약산성을 유지해야 건강한데 강한 세정제를 쓰면 이 균형이 깨져버려요. 그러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외부 자극에 약해지죠. 꿀은 자연스럽게 산성을 띠고 있어서 피부 피에이치를 정상으로 되돌려줍니다.
실제로 칠십삼 세 이경숙님은 평생 민감성 피부로 고생하셨는데 꿀세안을 시작하고 나서 붉어지던 증상이 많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화장품만 발라도 따가웠던 피부가 이제는 웬만한 제품은 다 받아들인다고 하시더라고요. 피부 장벽이 튼튼해진 결과죠. 꿀 속에는 효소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 효소들이 각질을 자연스럽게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억지로 스크럽 제품으로 문질러서 벗겨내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분해해서 떨어져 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꿀 세안을 꾸준히 하면 피부 결이 고와지고 화장도 훨씬 잘 먹어요. 미국 피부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자료를 보면 꿀에 들어있는 글루콘산이 피부 재생을 촉진한다고 나와 있어요. 상처 치유에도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드름 자국이나 작은 흉터가 있는 분들도 꿀 세안을 하면 회복이 빨라집니다. 실제로 몇몇 분들이 오래된 색소 침착이 옅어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꿀을 고를 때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가능하면 천연 꿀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럽이 많이 첨가된 제품은 효과가 떨어져요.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처럼 순수한 제품을 고르세요. 색깔이 너무 맑고 투명한 것보다는 약간 탁한 게 천연 꿀일 가능성이 높아요. 보관도 중요합니다. 꿀은 상온에서 보관하시면 되는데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서늘한 곳이 좋아요. 냉장고에 넣으면 굳어서 사용하기 불편하거든요. 한번 개봉한 꿀은 여섯 개월 안에 사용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물론 꿀 자체는 부패하지 않지만 효능이 조금씩 떨어질 수 있어요. 혹시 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경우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팔 안쪽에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안전해요. 꿀을 조금 발라보고 삼십 분 정도 기다렸을 때 가려움이나 붉어짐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꿀 세안은 아침 저녁으로 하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아침에는 자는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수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요. 저녁에는 하루 동안 받은 자극과 스트레스를 진정시키고 피부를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 다 하기 힘드시면 아침에만 하셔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 평소에 세안 후에 얼굴이 당기지 않으셨나요? 그건 피부 장벽이 손상되었다는 신호예요. 건강한 피부는 세안 후에도 촉촉함을 유지해야 하거든요. 만약 세수만 하면 바짝 마르는 느낌이 든다면 지금 당장 세안 방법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제 꿀의 보습막을 더욱 강화시켜주는 또 다른 천연 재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꿀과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정말 놀라운 방법이에요. 꿀과 함께하는 천연 피부관리 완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코코넛 오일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코코넛 오일에는 모유에 함유된 라우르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피부 유익균을 보호하고 세균 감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피부 장벽을 다시 세워주는 거죠. 나이가 들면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서 외부 자극에 쉽게 반응하게 되는데 코코넛 오일이 그걸 막아줘요. 저녁 세안 전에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손바닥에 코코넛 오일을 조금 덜어서 체온으로 녹여주세요. 손바닥을 비비면 오일이 따뜻하게 녹으면서 부드러워져요. 그 상태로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특히 건조한 볼과 눈가 부위는 좀 더 신경 써서 발라주세요. 마사지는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만 하시면 충분해요. 너무 세게 문지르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어요. 피부과 전문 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과도한 마찰은 피부 탄력을 떨어뜨린다고 나와 있거든요. 부드럽게 쓰다듬듯이 흡수시키는 게 핵심입니다. 그 다음 티슈로 가볍게 닦아내고 미지근한 물로 십 회 이상 헹궈주세요. 칠십 세 김순희님은 코코넛 오일 마사지를 시작한 후로 팔자주름이 얕아졌다고 하셨어요. 특히 눈가와 목주름 부위에 오일 한 방울을 톡톡 두드려주면 아이크림 대신 효과적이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푸석하지 않고 촉촉하게 유지된다면서 정말 만족하고 계세요. 클렌징 오일처럼 매일 과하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 코코넛 오일은 순한 편이지만 그래도 과유불급이에요. 일주일에 삼 회에서 사 회 정도가 적당하고요. 매일 하시려면 양을 아주 조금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손바닥에 반 티스푼 정도면 얼굴 전체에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아직 클렌징 오일로 이중 세안하고 계신가요? 클렌징 오일 대부분에는 합성 계면 활성제가 들어있어요. 이게 화장은 잘 지워주지만 피부 장벽까지 함께 씻어내버리는 문제가 있어요. 특히 육십 대 이후 피부는 장벽이 약해서 더 조심해야 하죠. 코코넛 오일은 천연 성분이라 그런 걱정이 없어요. 이제 피부 균형을 되찾아주는 식초 세안을 말씀드릴게요. 식초라고 하면 놀라시는 분들이 많은데 걱정하지 마세요. 제대로 희석해서 사용하면 피부 피에이치를 맞춰주는 최고의 토너예요. 사과식초나 현미식초처럼 천연 발효식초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식초 세안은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가 적당해요. 세안 마무리 단계에서 사용하는 건데요. 세면대에 미지근한 물을 받으시고 거기에 식초를 한 큰술 정도만 섞어주세요. 비율로 따지면 물 일 리터에 식초 십 밀리리터 정도예요. 그 물로 얼굴을 가볍게 헹궈주시면 됩니다. 육십칠 세 한영자님은 식초 세안을 시작하고 나서 피부 트러블이 확 줄었다고 하셨어요. 예전에는 턱과 이마에 작은 뾰루지가 자주 났는데 이제는 거의 안 난다고요. 피부 유수분 밸런스가 맞아지니까 피지 분비도 정상화되고 모공도 깨끗해진 거예요. 식초의 산성이 피부 피에이치를 약산성으로 되돌려주면서 각질 제거에도 도움을 줍니다. 죽은 세포들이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면서 피부 결이 고와져요. 유럽 피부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산성 세안이 피부 재생 주기를 정상화시킨다고 발표했어요. 너무 강한 알칼리성 비누로 씻으면 이 주기가 깨진다는 거죠. 식초 세안 후에는 따로 토너를 바를 필요가 없어요. 이미 피에이치가 맞춰진 상태니까요. 바로 가벼운 에센스나 크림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화장품 흡수도 훨씬 잘 되고 촉촉함이 오래 유지돼요. 칠십이 세 송미라님은 식초 세안 덕분에 화장품 사용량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단 식초를 희석하지 않고 원액으로 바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산성이 너무 강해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반드시 물에 충분히 희석해서 사용하셔야 해요. 그리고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만약 눈에 들어갔다면 즉시 깨끗한 물로 씻어내세요. 알로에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알로에는 진정 효과가 뛰어나고 수분 공급에도 탁월하죠. 집에서 알로에를 키우시면 잎을 잘라서 속 젤만 발라도 되고요. 시중에 파는 순수 알로에겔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세안 후 물기가 마르기 전에 알로에겔을 얇게 펴 발라주세요. 알로에는 화장 전 수분 크림 대신 사용하시면 화장이 더 잘 먹어요. 육십구 세 오정희님은 알로에겔을 베이스로 쓰기 시작하면서 파운데이션이 들뜨지 않게 됐다고 하셨어요. 피부에 수분이 차 있으니까 화장이 자연스럽게 밀착되는 거죠. 끈적임 없이 촉촉한 느낌이 하루 종일 이어진다고요. 녹차물로 세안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해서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녹차를 우려낸 물이 미지근하게 식으면 그걸로 세안하시면 돼요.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하시면 피부 톤이 맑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쌀뜨물도 훌륭한 세안수예요. 쌀을 씻은 첫 번째 물은 버리시고 두 번째 세척수를 받아서 사용하세요. 쌀뜨물에는 비타민 비와 이가 풍부해서 피부 미백과 보습에 효과적이에요. 하룻밤 발효시킨 쌀뜨물을 사용하면 효과가 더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칠십사 세 최은숙님은 쌀뜨물 세안을 한 달간 꾸준히 하시고 나서 얼굴 톤이 한 단계 밝아졌다고 하셨어요. 칙칙했던 안색이 화사해지고 피부 결도 부드러워졌다고요. 게다가 돈이 전혀 안 드니까 부담 없이 매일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모든 천연 재료는 신선할 때 사용하는 게 가장 좋아요. 만들어 놓고 오래 보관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만 준비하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 주의하셔야 해요. 냉장 보관하시더라도 이 일 이내에 사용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 세안 후에 타올로 얼굴을 박박 문지르지는 않으시죠? 세안 후에는 깨끗한 타올로 가볍게 눌러서 물기만 제거하시면 돼요. 문지르면 피부에 마찰이 생겨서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생길 수 있어요. 살짝 톡톡 두드리듯이 물기를 흡수시키는 게 올바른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을 조합해서 사용하시면 정말 효과적이에요. 아침에는 꿀세안으로 시작하시고 저녁에는 코코넛 오일로 마무리하세요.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는 식초 세안이나 쌀뜨물 세안을 더하시면 완벽합니다. 이렇게 하면 비싼 화장품 없이도 피부가 건강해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셨던 세안 상식을 바로잡는 시간이었습니다. 비싼 화장품과 강한 세정제가 피부를 좋게 만든다고 믿어왔지만 실제로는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어요. 아무 제품이나 많이 바르는 것보다는 천연 재료로 피부 본연의 힘을 회복시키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셨을 거예요. 잘못된 방식으로 세안을 계속하면 피부는 점점 건조해지고 주름이 깊어집니다. 탄력을 잃고 칙칙해지면서 실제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이게 되죠. 화장도 잘 안 받고 각질이 일어나면서 자신감까지 떨어지게 돼요. 거울 보는 게 싫어지고 사진 찍는 것도 피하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오늘 말씀드린 천연 세안법만 제대로 지켜도 피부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수분이 차오르면서 잔주름이 옅어지고 피부 톤이 밝아집니다.
탄력이 생기고 화장도 잘 받게 되죠. 아침에 거울을 보는 게 즐거워지고 사진 찍는 것도 두렵지 않게 돼요. 주변 사람들이 피부가 좋아졌다고 칭찬하는 걸 직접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특히 강한 폼 클렌징으로 이중 세안하는 습관은 정말 위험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깨끗하게 씻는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는 피부에 꼭 필요한 유분까지 다 벗겨내고 있는 거예요. 뜨거운 물로 세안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습관들을 버리는 것만으로도 피부 건강을 크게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꿀 세안으로 수분을 채우고 코코넛 오일로 보호막을 세우고 식초 세안으로 균형을 맞추면 피부는 스스로 회복하기 시작해요. 우리 피부는 생각보다 훨씬 똑똑하고 강한 재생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의 핵심 단 하나만 꼭 기억하세요. 내일 아침부터 세수하기 전에 꿀 한 티스푼을 얼굴에 올려보는 겁니다. 삼 분만 기다렸다가 미지근한 물로 헹궈내세요. 이것만 바꿔도 일주일 안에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피부가 촉촉해지고 세안 후 당기는 느낌이 사라지는 걸 직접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아침 세안 삼 분 전 꿀 바르기, 그리고 저녁에는 코코넛 오일로 가볍게 마사지하기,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한 달 후에는 거울 속 내 모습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물은 항상 미지근하게 사용하시고 타올로 문지르지 말고 눌러서 물기만 제거하세요. 이게 바로 피부를 살리는 천연 세안의 정석입니다. 비싼 화장품 살 돈으로 좋은 천연꿀 한 병과 코코넛 오일 한 병만 장만하세요. 그리고 집에 있는 식초와 쌀뜨물을 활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한 달에 몇만 원이면 충분해요. 백화점 화장품 코너에서 한 병 사는 돈으로 세 개월은 너끈히 쓸 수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시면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최소 이 주는 매일 해보셔야 피부가 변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한 달 정도 지속하시면 주변 사람들도 알아볼 만큼 확실하게 좋아지고요. 세 개월 후에는 예전 사진과 비교했을 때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이실 거예요. 혹시 중간에 피부가 조금 당긴다거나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일단 중단하시고 상태를 지켜보세요. 모든 사람의 피부가 다 똑같지는 않으니까요. 내 피부에 맞는 방법과 농도를 찾아가는 게 중요해요. 처음에는 양을 조금만 사용하시다가 점차 늘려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천연 재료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니에요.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사용 전에 꼭 팔 안쪽에 테스트해 보세요. 삼십 분 정도 기다렸을 때 가려움이나 붉어짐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조금이라도 이상 반응이 있으면 바로 중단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가장 먼저 실천해보고 싶은 방법이 뭔가요? 꿀세안인가요? 코코넛 오일 마사지인가요? 아니면 식초 세안인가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